아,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 어린아이와 같이 그 순전한 그 은혜, 또 평강과 능력이 예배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방송으로 또 함께 하시는 우리 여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등불을 밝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해프닝으로 끝나긴 했지만 얼마 전에 정치권에서 내놓은 정책 가운데 하나가 자녀를 많이 낳으면, 셋인가 넷인가를 낳으면 부채를 탕감해 주겠다, 이런 정책이 잠깐 나왔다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자녀를 낳은 이십 대 아빠는 셋을 낳으면 뭐 군대를 면제해 준다고 이야기했다가 아니다 해서 이제 이렇게 <laughs> 정책이 나왔다 들어갔다 했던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어, 인구 절벽의 시대를 어떻게든 돌파해 보겠다는 어떤 몸부림이겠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 자, 다전, 다자녀가 몇 명이었냐면 세 명을 두면 다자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자녀 둘만 있어도 다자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자녀를 많이 낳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 자녀들을 많이 낳지 않는 것도 있지만 우리 살아가는 환경 자체가 자녀를 키우는 게 좀 힘든 시대가 되었다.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겠죠. 어, 그만큼 자녀를 키우는 게 참 힘든 시대입니다. 인구 감소가 거의 재앙 수준에 이르는 게 된 것 같아요. 어, 시대가 지날수록 다음 세대가 정말 귀한, 어, 요즘의 때가 되었습니다. 어, 요즘에 대학에 비상이 걸렸어요. 어, 신입생이 점점 줄어들어서 어, 잠정적으로 몇 년 안에 사라지는 대학도 생길 것이다, 이런 예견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비상이 대학에만 걸린 게 아니라 교회에도 똑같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예전에는 교회에 최소 수십 명씩 아이들 몰려들어서 뭐 교회 학교, 여름 성경학교를 한다, 뭘 한다 하면 교회가 잔치처럼 막 시끌벅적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요즘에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용인 동지방회, 처인구에 감리교회가 서른 개가 있는데 이 가운데에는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들도 있어요. 오십 년, 육십 년 된 교회임에도 교회 학교가 없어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목사님의 자녀들은 자녀가 둘, 셋 있는데 교회 학교가 안 되니까 옆 교회로 보내요, 아이들을. 주일날 목사님이 태워서 옆 교회에 보내고 아이를 또 데려옵니다. 속상하지 않을까요? 본인도 목회자인데 교회 학교가 없는 현실에서 자녀들을 보내야 되는 속상함도 있죠. 제가 요즘에 경기연회 어린이 찬양대회를 준비하는데 경기연회 가운데 구백 개의 교회가 있거든요. 이 구백 개의 교회 가운데 이 대회에 참여하고 문의하는 게 거의 없어요.
뭐 관심이 없어서이냐, 이것도 있겠지만 그만큼 교회 학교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다음 세대가 줄어드는 것이 이게 사회 문제이기도 하지만 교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인원이 줄어드는 것, 이것도 문제이지만 요즘 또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시대가 흐를수록 믿음으로 자녀를 키우는 게 너무 힘든 시대가 됐다는 겁니다. 문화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그렇죠. 여러분, 얼마 전에 깜짝 놀란 뉴스 보셨죠? 강남 일대에서 마약이 들어간 음료수 아이들에게 먹이는, 기억력 좋아진다고 하는 이 마약을 먹이는 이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어떤 파급을 갖고 왔는가? 이제 아이 부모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거 절대로 받지 마. 이렇게 됐어요. 뭐 당연하죠. 그러다 보니까 역으로 전도를 못해요. 아마 전도 나가서 아이들에게 뭐 주신 분들 아실 거예요. 막 정말 얼굴이 뜨거워질 정도로 엄마들이 면전에서 면박을 줍니다. 왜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걸 받았냐고. 현실이 그렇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전도의 문도 점점 좁아지고, 그러면 이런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먼저 믿음의 가정에서 자녀를 믿음으로 잘 양육시키는 게 중요하다. 이 아이들이 세상에 나가서 전도하는 게 중요하다. 물론 어른들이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좋아요. 그렇지만 삶의 자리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만나는 친구들끼리 그렇게 전도를 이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믿음의 가정이 자녀를 잘 양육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린이 주일로 지키게 돼요. 제가 어린이 주일 지킬 때마다 항상 마음의 부담을 느끼며 이제 말씀을 준비하는 게 뭐냐면, 아이를 사랑합시다, 아이를 돌봅시다, 뭐 아이를 아이를 뭐 아름 귀하게 훈계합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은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이 마음가짐을 잘 점검해야 되는 게 어린이 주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사무엘에 대한 어린 시절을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무엘의 어린 시절. 자, 사무엘의 어머니가 한나이지요. 한나가 자녀가 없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근데 뭐라고 기도했나요? 하나님, 자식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릴게요. 여러분 그냥 끄덕끄덕 하시지만 자녀를 낳아서 내가 안 기르고요, 하나님께 드린대요. 어, 드릴 거면 기도를 왜 해서 왜 낳아요? 소위 서원 기도를 하나님께 한 겁니다. 자, 그렇게 아이가 태어나서 젖댈 때까지 엄마 품에 있었어요.
그리고 젖을 떼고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지요. 자, 그래서 이 사무엘을 위탁받아서 양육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엘리 제사장이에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사무엘의 어린 시절과 또 엘리 제사장의 가정에서 있었던 상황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적인 교훈과 은혜를 몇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 이게 무슨 말이냐? 부모들도 이 믿음이 필요하고요, 자녀에게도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깐 보시죠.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이때가 어떤 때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여러분, 이 말은 말씀이 희귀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상당히 어려운 시대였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말씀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존재해요. 그런데 희귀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람들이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말씀이 들려와도 그 말씀이 내 마음과 영혼에 새겨지지 않아요. 왜냐? 내 주장이 더 강하거든요. 내 뜻대로 사는 게 더 맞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사무엘이 살던 시대가 소위 사사시대예요. 사사시대의 특징이 뭡니까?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왕이 없으므로 내가 왕인 거예요. 내가 옳다 여기면 이게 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이 선포가 되어도 나, 나랑 안 맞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말씀, 말씀과 내, 나의 뜻과 안 맞으면 뭘 굽혀야 돼요? 내 뜻을 굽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시대는 말씀이 틀렸어, 내 뜻대로 살 거야, 이런 시대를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대적인 사람들의 문화와 가치관이 자기 주장을 가지고 살아가는 시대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하나님 말씀이 갖는 무게감이 사라졌어요. 말씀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어요. 그냥 말씀을 지식의 하나로 여기는 시대입니다. 자, 이런 시대에 사무엘이 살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둔감함의 상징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엘리 제사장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이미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경고를 들었어요. 이미 메시지를 들었어요. 자, 말씀 보시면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화면에도 있고 말씀 찾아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하나님이 엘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사무엘입니다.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게 될 것이다. 자, 엘리는 하나님이 대놓고 멸망을 선언하실 정도로 극도의 타락의 길을 걷고 있던 제사장입니다. 종교 지도자예요.
어, 여러분 그런 말씀 들어보셨죠? 아이는, 어린아이는 어른의 거울이다. 아이는 어른의 거울이다. 아, 이 말은 캐나다 출신의 심리학자인 알버트 반두라라는 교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그만큼 아이는 어른에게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좋은 영향이든 안 좋은 영향이든 분명히 아이들은 영향이란 걸 받아요. 자, 삼, 어린 사무엘이 자랐던 엘리 제사장의 집의 환경이 어땠는가가 상상이 되세요? 버림받은 제사장, 세상에 물들어버린 제사장의 집에서 사는 거예요. 그, 그 가정의 실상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말씀 보시죠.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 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엘리의 자녀들의 행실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이십삼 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여러분, 만약에 이십이 절의 상황이 여러분 귀에 들렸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불러다 놓고, 그쵸? 일단 앉아봐 하고 다리몽댕이를 부러뜨리든 뭘 하든, 그렇죠? 그렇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자, 이십삼 절. 근데 불러다 놓고 말은 해요. 말은 해요. 그럼 말을 하면 자녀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야죠. 자, 이십사 절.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 것도 계속 타일러요. 말을 해요. 훈계하는 거죠. 근데 자, 이십오 절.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해 간구하겠느냐 하되, 뭐래요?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아버지가 불러다 놓고 삼 박 사 일을 잔소리를 해도 딴 생각하는 거예요. 야, 슬픈 척해. 딴 생각해. 이러는 거예요. 자, 아버지의 권위가 땅에 떨어진 가정이에요. 아버지가 말을 하든 말든 나는 그냥 내 뜻대로 나가서 그냥 만신창이 되어 살아가는 그런 삶이에요. 사무엘이 그 가정에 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지 않으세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 그 가정에서 나올 수 있죠? 위탁받아 크긴 했지만 놀랍습니다. 여러분, 어, 그 괜찮은 가정에서 자녀들이 좀 이렇게 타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지금 소위 콩가루 집안인데 같이 자라는 사무엘이 잘된 케이스가 된 거예요.
자, 사무엘이 이런 환경에서 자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성경은 그렇게 타락한 환경에서 자란 사무엘을 이렇게 설명해요. 자, 이십육 절. 그 다음 바로 이십육 절이에요. 자녀들이 부모 말 듣지 않고 부모도 타락해 있는 그 가정에서 자랐던 사무엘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그 다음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우, 잘 자랐네. 그쵸? 어, 잘 자랐네. 엘리 집안을 보니까 어우, 말도 못하게 지금 타락했는데 그럼에도 사무엘은 잘 자랐네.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부모에게 큰 것도 아니잖아요. 위탁받아 큰 건데도 어떻게 이렇게 잘 자랐을까요? 여러분, 일 절 보셔야 돼요. 이제 그가 은총 받았던 이유가 뭐냐? 성경은 사무엘이 했던 일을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자, 일 절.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뭐 했습니까? 여호와를 섬길 때. 이겁니다. 비결이 여기 있어요. 여호와를 섬겼다? 이 말은 예배했다는 겁니다. 사무엘은 어릴 적부터 예배자의 삶을 살았어요. 이게 그냥 습관적으로 교회를 열심히 왔어요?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뭔가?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거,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 허물을 보고 형들의 잘못된 모습 보고 가정의 다툼과 불순종을 보고도 마음에 담지 않는 거예요. 그냥 나는 사람 보지 않고 하나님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바로 이겁니다. 신앙생활 할 때 사람 보면 못해요. 절대 못해요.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사무엘이 올곧게 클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형들을 따라하지 않았어요. 엘리 제사장의 관습을 따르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가 말씀으로 잘 크게 된 것이죠. 예배의 영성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무엘에게만 예배가 있었을까요? 엘리도 예배했겠죠. 그런데 그는 이미 타락한 예배였어요. 예배했지만 중심과 정성은 빠진 예배, 종교만 남은 예배. 자, 그러나 사무엘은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구 절 말씀. 자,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는데 온전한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이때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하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이때 사무엘이 예배하니 하나님이 블레셋의 군대를 멸하여 주신 사건. 온전한 예배. 예배인데요, 그냥 예배가 아니라 온전한 예배. 이게 필요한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사무엘처럼 예배의 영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참 부럽지 않으세요? 야, 사무엘이 어떤 환경에도 상관없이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일상입니다. 일상. 일상을 잘 살았어요. 이 절 말씀 보시죠.
자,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말합니다. 자, 엘리의 눈이 어두워지는데 어떻게 어두워져 갑니까? 점점 어두워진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갑자기 어두워진 게 아니라 조금씩 어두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다 더 풀어볼까요? 매일매일 그렇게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매일이에요. 일상이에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눈이 어두워졌다는 건 영적 상태입니다. 엘리가 영적으로 어두워진 게 그냥 갑자기 타락한 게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서 어두워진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매일의 삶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니 영적으로 어두워지더라. 자, 역으로 이야기하면 사무엘이 그런 안 좋은 환경 속에서도 잘 자랄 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요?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 바라보기를 끊임없이 노력했더니 그의 믿음이 잘 지켜졌더라. 점점, 이 점점이 되게 중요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일지라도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하는 삶, 조금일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 여러분, 대단한 믿음이 아니에요. 매일 조금씩 몸부림치는 그, 그 일 분이, 이 분이, 십 분이 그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근거가 됐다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과 우리 자녀손의 믿음이 잘 키워지기를 아마 다 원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뭐냐면 잘 살아라가 아니에요. 나의 일상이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가를 먼저 점검해야 됩니다. 나는 지금 점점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가, 아니면 점점 점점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말씀으로 잘 서고 있는가, 이거를 먼저 확인하는 거죠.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의 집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킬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그의 매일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삶을 살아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배하지 않는데, 기도하지 않는데 별일 없이 멀쩡하게 사세요? 그게 괜찮은 게 아니에요. 되게 위험한 겁니다. 점점 점점 벼랑 끝으로 가고 있는 그 모습일 수 있어요. 예배와 기도가 없어도 삶이 괜찮다는 것은 사탄이 공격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놔둬도 그냥 죽으니까 공격할 필요가 없죠. 어떤 사람이 어려움, 어려움에 처한지 아십니까? 믿음으로 막 몸부림치는 사람에게는 사탄이 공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음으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사람. 지금 그런 삶에도 어려움이 있다? 잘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일상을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보시죠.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나는 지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가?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 집중하시는 일상, 일 분도 좋아요, 이 분도 좋아요. 끊임없이 하나님께 집중하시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비교 포인트 가운데 하나가 엘리 제사장과 아이 사무엘입니다. 엘리 제사, 아이와 어른을 비교해주고 있어요. 자, 이 절 보시죠. 자, 엘리가 누워있던 장소가 어딘가 보세요. 자기 처소, 그냥 처소가 아니라 자기 처소예요. 자기 처소. 자, 그러면 사무엘은 어디 누웠나 보세요. 삼 절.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었다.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지금 위치가? 사무엘이 자기 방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엘리가 하나님의 전에서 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여호와의 전에 사무엘이 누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이에요. 여러분, 성경이 두 사람의 위치를 보여주는 게 뭘까요? 이 영적 상태인 거예요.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 모두 누워 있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과의 거리는 누가 더 가깝, 가깝나요? 사무엘이 더 가깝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누워있다라고 하는 원어를 보니까 이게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 상태가 계속 그대로 유지된다. 무슨 말입니까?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가 점점 점점 그 상태로 유지되면서 점점 시간이 지나서 더 멀어지는 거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하나님과 계속 하나님과 말씀으로 영적으로 관계성을 맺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상태가 이어지고 사무엘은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상태가 이어지고 있다. 자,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또 다른 비교 포인트가 나옵니다. 하나님에 관한 표현입니다. 자, 엘리 제사장에 대한 묘사를 할 때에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삼 절 보세요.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나오죠. 뭔가요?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과 버림받은 인생을 노골적으로 지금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의 후반절을 다시 보시죠. 사무엘이 가서 어디에 누웠냐면 그도 자기 처소에 누웠대요. 지금 구 절에 자기 처소 어딥니까? 하나님의 전이잖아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전을 자기의 처소 삼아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가를 항상 알고 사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안타까운 사실이 뭐냐면 엘리 제사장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부모님의 영성을 봐야 돼요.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무엘이 찾아오잖아요. 저를 부르셨습니까? 와요. 안 불렀어. 돌아가. 그리고 또 가서 또 하나님 음성 들으니까 저를 부르셨습니까? 가요. 두 번 그랬죠. 또 돌려보냅니다. 자, 이제 팔 절 말씀 보시죠. 자, 팔 절 말씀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자, 다음부터 같이 읽어볼까요? 엘리가 여호와께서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여러분 성경에 요거 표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깨닫고. 자, 지금 누가 깨달았어요? 엘리가 깨달았습니다. 자, 이게 지금 뭘 깨달은 거예요? 이것이 누구의 음성이다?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깨달았어요. 그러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무엘아, 어떻게 해요? 유성 어떻게 하시겠어요? 웃어요 그냥? <laughs> 사무엘아, 어떻게 해요? 좋겠다 이렇게 해요? 와, 사무엘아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무엘아, 같이 기도할래? 이거 아니에요? 깨달았잖아요. 여러분 사무엘을 부르 이게 여러분 이게 사무엘만 부르셨다고 보시면 안 돼요. 사무엘을 통해서 지금 누구도 부르신 거예요? 엘리도 부르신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 자녀들이 신앙적인 궁금증을 가지고 부모님께 물어봤어요. 그러면 자녀에 대한 궁금증만이 아니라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도 물으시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 엘리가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이 부르셨구나. 깨달았으면 어, 나도 그럼 기도해야 되는데 이러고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가. 가서 하나님이 부르시거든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 이렇게 말해요. 엘리도 부르셨는데 엘리가 반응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피곤한 거예요. 피곤한 거예요. 아, 기도 이제 너, 너 하면 돼. 나는 예전에 다 해봤거든. 야, 너 야, 이제 듣는구나. 야, 나도 옛날에 들어봤거든. 그거 괜찮아. 이제 가서 이제 더 들어. 난 자야 되겠다. 이게 이제 소위 이제 라떼는 이런 겁니다. 야, 라떼는 더 했어. 하나님, 난 천국도 갔다 오고 뭐 다 했어. 지금은요. 지금은 지금 어떻습니까? 너, 네 자녀들 다 멸망받을 거야. 저주받을 거야. 이 하나님의 어, 지엄한 아주 그 경고를 받고 있음에도 깨달았는데 돌이키지 않는 거야.
여러분, 깨달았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응해야 돼요. 나도. 그런데 제사장은 사무엘을 돌려보내고 여전히 여전히 어디 있어요? 자기 처소에 누워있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자녀를 신앙교육하실 때 참 힘들어요. 예전에는 교회에다 아이들을 보내면 교육 잘 시켜줄 거라 여기 되던 시대가 있긴 했어요. 근데 이제는 시대가 완전 달라졌어요. 집에서 케어하지 않고 맡긴다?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초청을 무시했던 엘리 제사장의 집은 기회를 놓치고 결국엔 멸망했어요. 종교로 사니까 음성 들어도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거죠. 자, 결국 어떻게 되는가? 등불이 옮겨져요. 하나님의 등불이. 삼 절 보시죠. 자, 여호 하나님의 등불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등불. 여러분, 등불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 사명, 영광. 지금 이 등불이 엘리에게서 사무엘에게로 옮겨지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등불이 사무엘에게로, 사무엘에게로 이어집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본문에서 중요한 표현, 하나님의 등불. 여러분, 이 표현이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그 시대가 어떤 시대라고 했어요? 사사시대. 다 자기 등불 들고 살아가는 그 시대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등불을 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겁니다. 이게 진짜 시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등불보다는 더 화려하고 더 센 세상의 등불을 들고 의존하며 살아갑니다. 세상의 가치로 보면 하나님의 등불 대단해 보이지 않아요. 화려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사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등불은 곧 꺼져버릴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사람이 들고 있는 그 등불이야말로 금방 시간이 지나면 꺼져버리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등불은 절대로 꺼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을 밝히는 등불을 한번 보세요. 모든 것이 다 끝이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등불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지금 내 손에는 무슨 등불이 들려 있는가? 그 등불이 지금 진짜 흑암을 완전하게 비춰주는 것인가? 그 등불이 평안을 주는 것인가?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인도해 줄 것인가? 무슨 등불을 들어야 되겠는가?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등불을 손에 들어라. 하나님의 등불을 손에 들려면 나에게 필요한 게 있죠? 내 손에 있는 등불을 내려놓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등불을 손에 잡는 것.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표현이 또 나옵니다. 사무엘에 관한 설명. 일 절, 아이 사무엘이에요. 아이 사무엘.
엘리 제사장과 비교하면 아이 사무엘은 정말 보잘것없고 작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해요. 예배자의 삶으로 마음을 지켰어요. 비록 아이여도 아이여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니 존귀하게 쓰임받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어른이 중요한가 아이가 중요한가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있는가, 등불을 손에 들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오늘 이 사무엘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등불을 들고 있는가? 여러분, 지금 세상이 얼마나 어둡습니까? 밝혀야죠. 우리 자녀의 세대가 세상을 밝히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죠. 그러려면 그러려면 부모의 세대가 먼저, 앞선 세대가 먼저 이 등불을 놓지 않고 붙잡는 귀한 헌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등불을 손에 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어드리는 한 사람이 될 때, 우리 삶을 통해서 어두운 세상이 밝혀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다음 세대 잘 양육해야 됩니다. 아멘으로 끝나면 안 돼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내는, 행동하는 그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 신앙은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사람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무엘의 삶을 다시 한번 오늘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그 망할 집안에 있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잘 자랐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잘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등불을 손에 잡고 그 등불로 민족을 구원한 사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자녀손들이 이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누가 먼저요? 부모가 먼저요. 앞선 세대가 먼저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 작은 몸부림, 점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는 귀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